날인지. 기독교에서는 므두셀라가 몇 살까지 살았죠?
구백육십구 세. 구백육십구 세.
구백육십구 세 살았죠? 므두셀라가 노아의 친할아버지예요. 라멕이 므두셀라의 아들이에요. 므두셀라가 눈을 감고 명상을 하세요. 팔백사십구 세 때, 므두셀라가 팔백사십구 세 때, 므두셀라 아들 라멕이 육백육십이 세 때, 그 손자 노아가 사백팔십 살 때 첫 아버지 할아버지 꿈을 꿔 방주를 만들어라. 아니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가 나이가 얼마야? 그죠? 팔백사십구 세야. 그 팔백사십구 세, 자기 아버지가 육백육십이 세, 노아가 사백팔십 세. 아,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노아야 방주를 만들어라. 그러니까 노아가 아니 이런 궤변이 있습니까? 그 방주를 우리가 어떻게 만듭니까? 그러니까 그 방주에 내 가족, 너의 가족 여덟 명이 들어가게 해라. 아니 노아는 할아버지하고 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어머니하고 밖에 없어. 노아는 가족이 하나도 없는 거야. 아, 근데 무슨 여덟 명이 들어갑니까? 앞으로 백이십 년이 남았다. 그때 네 할아버지도 죽을 것이고 네 아버지도 떠날 것인데 네 가족만 여덟 명이 들어가게 해라. 아, 이렇게 명령을 하니까 이 노아가 이게 진짜냐 가짜냐. 그래가지고 할아버지 므두셀라하고 라멕한테 가서 물어봤어. 그랬더니 므두셀라가 그 하늘에서 들린 그 음성대로 네가 방주를 만들어야 되겠다. 그것이 옳은 일이겠다. 이러니까 사백팔십삼 군 노아가 자식이 하나도 없을 때야. 오백두 살에 노아가 아들을 낳아요, 셈을. 에? 오백두 살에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을 낳고 백이십 년 동안에 식구가 며느리까지 해서 여덟 명이 딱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언을 받은 내용과 일치하거든. 그러니까 노아가 열심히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. 근데 내가 왜 이 방주 이야기를 하냐? 이제 눈 뜨세요. 왜 방주 이야기를 하느냐? 잘 보세요.
노아라는 사람은 실제 이름이 뭡니까? 노아야, 노아. 그러면 이 노아하는 거는 붙잡으면 노아 이런 거 노아인가? <laughs> 아니죠. 이거는 노젓는 노자야. 노젓는 노자. 내가 네 자신이 바로 노다. 그러니까 방주를 만들지만 노를 만들지 마라, 절대로. 아니, 배는 만들어라는 거고 배가 그러면 어디로 간다는 겁니까? 배가 어디로 가고 안 가고는 내한테 맡겨라. 너가 노를 잡고 흔들면 니는 죄 짓는 거야. 여러분들은 지금 말이야, 허경영이가 있는데 여러분들의 노를 만들려고 그래. 무슨 이해갑니까? 네. 백궁을 가는 데는 허경영의 노만 있으면 돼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이 노아가 만든 방주는, 음, 이 노아가 만든 방주는 노, 모든 배가 가지고 있을 거 딱 한 가지가 없어. 그게 뭐죠? 노아야. 노야, 노. 노가 없어. 그러니까 하늘에서 뭐라 하냐? 내가 노는 만들지 마라. 온 동물은 짝을 집어넣고 네 여덟 식구 들어가는 그것을 우리 한문에는 이게 있죠? 여덟 식구가 들어가는 배선자가 있죠? 네. 이 배주자에다가 여덟 식구가 들어가면 큰 선박이 돼. 이미 한문에서는 노아의 홍수가 나와 있죠? 네. 한문이 전부 기독교 이야기가 싹 다 들어있어요. 육십육 권에 빠지게 하나도 없이 한문에 다 들어있어요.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지 말아라. 그 말금자. 귀신이 말이야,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귀신이 꼬신다. 맞아, 맞아요. 마귀 맞자. 이게 모든 성경이 내가 초등학교 때 배운 한문책에 다 들어있어. 성경 볼 것도 없어. 들어있어, 안 들어있어요? 아, 창조? 아니, 흙에다가 흙 맞아, 맞아요. 흙도 입으로 불어넣어 바람을. 그래, 그래, 생기를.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게 움직이는 거야. 뛸차변이야. 이게 달린다는 뜻이거든. 사람이 움직이는 거야. 살아서 이동한다. 그러니까 모든 한문자에는 기독교, 불교가 다 들어있어요. 전 세계 종교가. 그러니까 한문을 가지고 종교를 만든 것처럼 보여. 아, 그래 안 그래?
이게 만 년 전에 만들어진 거고 기독교는 만들어진 지가 몇천 년 안 됐어. <laughs> 그러죠? 그러니까 노아는 내 너 자신이 노가 되라. 네가 노를 만들지 말고 그 큰 배를 만들고 나서 네 자신이 노가 되라. 아, 이게 사백팔십 살 먹은 노아한테, 애도 하나 없는 사람한테 네 자녀가 여덟 명이 될 터이니 여덟 식구가 들어가게 해라. 여덟 개의 주둥아리가 여기 들어있어. 맞아, 맞아요. 식구 할 때 입구자야. 여덟 입을 먹여 남자, 남자, 사내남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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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